오늘은 대림 삼 주일 십이월 십칠일 주일입니다. 시편은 백이십육 편, 복음서는 요한복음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 김문영 사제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이번 주간은 이은주 피데스 교를 위한 기도 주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백 편입니다. 온 세상이여 주님께 환성을 올려라. 마음도 경쾌하게 주님을 섬겨라. 기쁜 노래 부르며 그분께 나아가거라. 주님은 하느님 알아보셔라. 그가 우리를 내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 그의 백성, 그가 기르시는 양떼들이다. 감사 기도드리며 성문으로 들어가거라. 찬양 노래 부르며 뜰 안으로 들어가거라. 주님 어지시니 감사 기도드리며 그 이름을 기리어라. 그의 사랑 영원하시니 그 미쁘심 대대 이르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백이십육 편. 주께서 시온의 포로들을 풀어주시던 날 꿈이든가 생시든가 그날 우리의 입에서는 함박 같은 웃음 터지고 흥겨운 노래가락 입술에 흘렀도다. 그날 이교 백성 가운데서 들려오는 말소리, 놀라워라 주께서 저 사람들에게 하신 일들. 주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 하셨으니 우리는 얼마나 기뻤던가. 주여, 저 네겝 강바닥에 물길 돌아오듯이 우리의 포로들을 다시 데려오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 뿌리는 자 기뻐하며 거두어 드리리라. 씨를 담아들고 울며 나가는 자 곡식단을 안고서 노랫소리 흥겹게 들어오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요한복음 일 장 말씀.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그 빛을 증언하러 왔다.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자기 증언을 듣고 믿게 하려고 온 것이다. 그는 빛이 아니라 다만 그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이스라엘 주 하느님을 찬미하여라. 그 백성을 돌아보시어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님의 종 다윗 가문에 전능하신 구세주를 세우셨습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예로부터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며
우리를 원수로부터 구하시고 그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려 하심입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해내셨습니다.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며 한평생을 거룩하고 올바르게 살게 하셨습니다.
아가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예언자 되리니 주님보다 앞서와서 그의 길을 닦으며
주님의 백성에게 그 구원을 알게 하여 주님의 용서하심을 얻게 하여라.
이는 하나님의 인자하신 덕분이니 새벽빛이 위로부터 우리에게 비추시어
어둠과 죽음의 그늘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을 주시고 평화의 길로 이끌어 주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김문영 사제의 묵상과 기도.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온 세상을 향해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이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 저기 오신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위에 머무르는 성령을 보고 자신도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이며 하느님의 아들임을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교회는 세례 요한의 모범을 따라 여전히 그리스도를 필요로 하는 세상을 향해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함께 모여 감사 성찬예를 드리며 신앙의 신비를 선포합니다. 그리스도는 죽으셨고, 그리스도는 부활하셨고, 그리스도는 다시 오십니다. 예배의 마지막 선포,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합시다. 모두가 한 마음으로 아멘 하며 응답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삶은 신앙의 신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요, 복음을 전하는 삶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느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우리 함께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기다리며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구원의 하느님, 주님께서는 온 세상을 사랑으로 다스리시나이다. 특별히 교회를 세우시어 온 세상을 구원해 나가시는 주님의 선교에 우리도 협력하게 하시고 필요한 성령의 은총을 내려주옵소서. 주교와 사제와 부제 그리고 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입어 우리의 삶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성당에 함께 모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온전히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성공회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서로를 축복하며 거룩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하신 주님의 부름에 온전히 응답하는 주님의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들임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하느님, 세례자 요한을 보내시어 성자 예수의 오심을 예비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지혜와 믿음을 주시어 평화와 정의를 위하여 큰 영광과 권능으로 오시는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구 주교 선출을 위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느님, 대한성공회 서울교구를 주님의 피로 세우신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는 지체로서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서울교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주교를 선출하고자 합니다. 청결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순수하고 정직한 믿음 가운데 구원의 감격을 간직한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구원이 얼마나 큰지를 알며 감사하는 주교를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주님, 성령의 인도로 우리 안의 영과 마음을 매일매일 성찰하여 다시 오실 주님을 부끄럼 없이 맞이하게 도와주소서. 은혜로우신 주님, 훌륭한 건축가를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건축가께서 은혜로 받은 재능을 발휘하여 주님의 뜻에 합당한 좋은 설계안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지혜의 근원이신 주님, 건축위원들이 지치지 않게 보호하여 주소서. 건축의 과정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성전 완성의 희망으로 기쁨이 샘솟게 하여 주소서. 건축의 여정 속에서 교우들의 믿음은 점점 더 강해지고 영성은 날마다 더 깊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절기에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번 주간은 이은주 피데스 교우를 위해 기도하는 주간입니다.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서 머리 둘 곳도 없으셨나이다. 비혼이 외롭게 사느니 이은주 피데스 교우를 주님의 천사로 하여금 벗되게 하시어 홀로 있을 때 외롭지 않게 하소서. 또한 이은주 피데스 교우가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서 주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서 보람을 찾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